헤엄쳐서 와! 먼저 갈게! 먼저 갈게! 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입니다. 저희 팀은 마지막 액티비티 장소인 덕포랜드 짚라인을 타러 왔습니다. 덕포랜드는 짚라인 말고도 투명 카트 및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으며 홈페이지 예약 및 현장 결제도 가능합니다. 저희 팀은 간단한 설명과 공중하강 체험 동의서에 서명을 하고 안전장비를 단단히 착용하고 하강 준비를 하였습니다. 또한 운영업체에 따라 짚라인, 짚와이어, 짚트랙으로도 불리지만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익스트림 레포츠이며 친환경 무동력 스포츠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로봇이 되고 있어.
덕포랜드 짚라인 경우에는 왕복으로 A탑 꼭대기에서 B탑 아래층으로 바다를 가르며 도착 후 다시 탑 꼭대기 위로 올라가 A탑 아래층으로 도착하는 왕복 운행입니다. 꼭대기에서도 마지막으로 안전교육을 듣고 하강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보이는 만큼 와요. 손을 뻗고 까만 줄을 잡으세요. 잡고 가만히 계시면 이제 안전줄을 당겨가지고 안전하게 도착합니다.
같이 노래를 불러라 랄랄라 꿀같은 목소리로 우릴 취하게 하라. 참 웃기겠지 너처럼 생긴 게 아니 아니지 너처럼 생긴 들 어때. Laser spinner hit the stereotype. Laser burning it the ideal type. Laser spinner hit on somebody's ass. Nice body burning out. I, I. Take off, Yellow pill, cause you are white man and you monkeys. So you are able to shake body. You can enter others to sing a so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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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et us be drunk by you.
이렇게 마지막 팀원까지 무사히 체험을 마쳤고요. 또한 덕포랜드에서 현장 티켓 구매 시 저희 비히클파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보여드리면은 현장 티켓도 할인해 주신다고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마지막 액티비티 체험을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이동하였습니다. 여기는 대나무 마을 회관입니다. 이 음식점은 기존의 마을 회관을 개조하여 만든 식당이며 좀 더 특이한 것은 내부 인테리어가 전부 대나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대나무 마을 회관은 사장님이 다양한 메뉴를 개발하시며 양질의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산합을 전부 맛볼 수 있는 커플 세트와 추가로 한우 차돌박이 된장 전골도 주문하였습니다. 커플 세트는 차돌, 찹스테이크, 생낙지 구성으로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는데 이때는 화려한 불쇼와 색다른 요리 장면으로 군침을 흐리게 하는 메뉴입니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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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조금 튀실 수도 있으세요.
太慢，
이거 가운데 차돌박이 올려서 드시면 되시는데.
화려한 요리 과정을 보며 눈도 즐겁고 코도 즐겁고 이제는 입도 즐거워지기 위해 차돌박이를 올려 먹방을 시작합니다. 차돌은 질린데요. 정말 맛있게 커플 세트를 한 입에 먹고 저희 팀은 추가로 시킨 한우 차돌박이 된장전골도 준비해달라고 하였습니다. 한우 차돌박이 된장전골에 남겨놓은 낙지머리를 잘라서 입수시켜 놓고 같이 나온 밥을 같이 말아서 드시면 바로 환상의 된장전골로 탄생하게 됩니다. 밥은 취향에 따라 말아 드셔도 되고 따로 드셔도 됩니다. 어떻게 드시든 맛있습니다.
거제도의 마지막 식사도 마치고 저희 팀은 집으로 돌아가기 전 거제도 가조도에 있는 가저연육교 야경을 보러 움직였습니다. 가조도는 경상남도 거제시 사등면에 딸린 섬이며 거제도와 가조도를 이어주는 가조연육교는 밤에는 화려한 불빛들로 치장하게 됩니다. 어둠이 내리기 전에 가조도를 한 바퀴 돌면서 드라이브를 하였고요. 저희 팀은 일박 이일 동안 액티비한 여행을 하면서 거제도에 곧 다가올 팔월 거제 바다로세계로 축제인 블루나이트 콘서트는 구조라 해수욕장, 지세포 해양공원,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에서 다양한 공연과 콘텐츠들이 있으며 저희 팀이 참가하고 있는 거제 크리에이터 콘테스트 등 다양한 여름 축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 거제를 기대하며 저희는 가저 연육교에서 야경을 보며 여행을 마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며 부족한 영상이지만 즐겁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영상과 재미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